아, 뭐야 또. 아, 뭐 매복이야.
Show what you're made of.
어디 어디 어디. 야야야야야야야. 튀어 튀어. 뭔데? 뭐 한 명이야? 혼자야?
Gone weak at the knees, have you?
어, 혼자야? 넌 뒤졌다. 너는 일로와. 이런 쌍 이 새끼. 이씨. 방패. 야, 넌 일로와. 네.
I'll slaughter you. Now you're fucked.
와, 이런. 하, 너는 진짜 일로와. 이런 쌍놈, 쌍놈, 쌍놈 새끼야, 쌍놈 새끼. 어? 어디 감히 기사님 가는데 이거 쌍놈 새끼고. 거지, 거지 아니야? 아, 나 이런 것도 도적이라고 괜히 쫄았네.